키미코지. 그럼 뭐 아빠한테 뭐 달라고 얘기했어? 그치. 아빠가 너를 뭐라고? 아빠가 너를 위해서 이 키를 만들었어. 이거는 롯데타워 어디든지 갈 수 있는 키야. 근데 너 이거 받으면 죽어. 부탁 하나만 할게. 내 딸 구해서, 내 딸 보호해서 백신 구해줄 수 있어?
네.
그렇게 조용하게 말할 거야?
네. 네.
너! 구해줄 수 있어? 가지고 저쪽으로 빨리 가. 저쪽으로. 승아야, 꼭 살아야 돼. 너 딸인데 대답도 안 하니?
3, 2, 1.
뛰어야 돼 이거.
인사하시면서 들어오시면.
가위바위보. 진짜 가위바위보.
네.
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, 뭐야.
한번 제대로. 한판 단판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감사합니다.
뭐야, 나 하나도 없어.
<laughs>